쌍둥이여서 그
지금 의식하고 있어요.
그냥 이대로 이대로. 어, 이거 보여드리자. 알았어요.
서일님 괜찮아요?
아니, 굉장히 눈, 눈 앞에 찌를 것 같아. 근데 나도 있어, 양산. 나 이거 선생님이 준 거 진짜 잘 쓴다니까?
나도 이거 도쿄에서 태경이가 잘 썼어. 딱이다. 제, 네, 제 거 제대로 잘 들어주세요.
아, 저 찍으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어. <laughs>
내 눈 보여?
응.
아, 보여? 아, 망할.
응. 안 보여, 사실 안 보여. 서율님 거 제일 안 보여. 눈 뜨고 있잖아, 지금.
아니, 나 감고 있는데?
뜨고 있는데요?
아? 눈 감고 있는데?
뜨고 있잖아.
아니, 감고 있는데?
누가 러닝을 저렇게 하냐고.
이렇게 뛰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인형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인형이야? 오이?
우와.
어디까지 있는 거야? 서울 아닌 것 같아, 약간 느낌이. 근데 걔는
오. 오.
근데 왜 이게 나는 안 되냐고. 언니는 지렛대의 원리를 모르니까.
해봐, 해봐. 일단 해보자.
오빠, 술 많이 마셔요? 아니, 지금, 아니, 술 많이 마셔도 안 돼. 아이, 언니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니까? 손이 너무 아파. 그럼 언니 뭘로 딸 수 있어요? 오프너. 아이, 그거 말고, 오프너로 말고.
선생님 오늘 괜찮으셨어요? 가게? 그냥 끝을 쭉 밀어.
아, 근데 미안한데 진짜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봤는데 한 번도 딴 적이 없어.
그러니까 쭉 더 밀어. 더.
이거 지렛대 원리 아니잖아.
봐봐. 아니면 여기를 잡아, 엄지를. 여기를.
따면 어떡해.
엠디님? 엠디님?
또 그런 거 찍고 그래. <laughs> 다시 열리할게요. 잠깐만. 이거 찍지 마.
<laughs> 어떻게 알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준비.
나왔어?
안 나왔어.
너 나, 나왔지? 왜, 왜, 왜 숨겨?
아니야.
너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이게 언제야, 이게?
이거? 일 학년 때 아닐까?
아니, 초등학교야. 고등학교야?
고등학교, 고등학교. 야, 이게 초등학교 얘기했어? 그렇지. 야, 알지? 나는 공부를 꽤 잘했어.
야, 나 우가 있어. 야, 나 우가 많아.
그만해, 윤희야, 그만해.
아니, 나 우가 많다니까?
윤희야,
그게 놀랄 일이야?
놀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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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중국어 우야. 야, 나 미가 미술이 수야.
우 있으면 안 돼?
야, 그런 건 원래 그냥 아무 말이나 쓰는 거야.
내 말 듣고 있어?
어, 듣고 있어. 잘 찍고 있어, 내가.
야, 내, 내 말 듣고 있어? 근데 내가 가는 없다.
이거 내가 양이 하나 있는데 삼 년 내내 양이 하나인데 뭔 줄 알아?
도덕?
시민윤리.
그럴만하다.
도덕,
그말 그럴만하다.
가고 있네?
난 유치원 교사가 되길 희망했는데.
예명? 절대 아니야.
예명.
큰일 날 뻔했다, 애들. 애들 몇 명 살렸다. 너, 너 잡을 뻔했어. 몇 명 살렸다.
아, 가슴 들면서. 그렇지. 천천히 내려야 돼요. 아, 팔꿈치 살짝만 위에. 네, 그렇지. 둘, 셋. 알통이 귀에 닿는 느낌.
시를 좀 읽으시나 봐요, 선생님? 아, 서점 가서 다 지금 네가 알려준 거.
그냥 존 키츠를 기억을 해.
아, 싫어. 까먹으면 어떡해.
전화를 해.
아, 존 키츠를.
그냥 이 사람 자체가 되게 로맨티스트야.
오. 그래, 그러면 토끼 무식갱이를 한번 알아보는 걸로.
내가 추천할 만한 책은 딱 그거 두 개밖에 없어.
키츠 시선, 토끼가 말했다. 내가 들었다.
나는 토끼처럼 귀를 기울이고 당신을 들었다.
<laughs> 야, 네가 말한 단어가 다 들어가 있어. 지금 내가 말한 거에.
들어는 있는데 너무 다른 뜻이잖아.
<laughs> 토끼가 말했고 내가 들었다. <laughs>
어, 스트레스 받아.
토끼가 말했고 내가 들었대. 그럼 처음부터 평가를 해줘. 뭐가 구려?
핵 구려.
그리고 그다음.
진짜 너무 구려.
아니, 이거 좀 귀엽지 않아?
아니, 이것만 올려.
아, 아, 그다음, 그다음에.
얼마나 허세로워. 크게 어긋났어.
<laughs>
크게 어긋났어. 크게 어긋났어, 지금. 엄청 어긋났어.
아,
지금 내비게이션이 없어. 야, 심각한데? 이런 것만 올려.
얼굴이 없잖아.
어. 얼굴이 없으니까 올리라는 거야.
씨.
<laughs>
아우, 얼마나 떨릴까.
쌀거 셰프님. 네.
아! 아니, 진짜. 아니, 이렇게. 아, 이럴 거야? 와, 씨, 진짜.
너무 맛있겠다.
오늘의 룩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오늘의 룩은요. 저희 오늘 브런치 먹으러 나왔답니다.
어, 이거 전신 보여주고 싶은데.
아, 요거?
어, 멋 이쁘다.
그죠? 이거 알지?
아, 근데
원래 딱 요 날씨에, 딱 요 날씨에 자켓에 쪼리를 신을 수가 있어.
어. 맞아. 딱, 딱 한 이 주 정도?
알지? 어, 딱 이 주. 자켓에 쪼리를 신을 수 있는 유일한 계절?
그리고 어떤 가방 맸어요?
아, 그리고 저 베누, 저 요즘 매일 매는 베누.
아, 그 데일리 백.
예뻐.
어.
이거 예쁘죠?
오늘 완전 직장인 룩인데?
오늘 약간 팀장님 룩?
응. 어, 팀장 룩이에요.
응.
어.
요렇게?
응. 오, 예쁘다.
요것은 자라.
자라.
요것은 베누.
데누.
나머지 보세요. 내가 팔던 옷들.
오. 잘 어울려요.
제가 팔았던 옷들입니다.
예뻐요, 예뻐.
오늘 요게 마음에 들어요. 요게 사실 포인트거든요.
예쁘다. 그거 새로 샀어요?
아니, 원래 있었어요.
음. 오늘 기분 어떠세요?
오늘 기분 죽이죠.
음.
왜냐?
왜냐?
어, 큰 프로젝트를 하나 끝냈거든요.
아, 뭐 어쩐지 좀, 좀 후련해 보여요.
엄청나죠? 엄청 후련하고 마음이 편해요. 근데 이상한 건 다음 주부터가 야근이라는 게 이상한 거야.
<laughs>
프로젝트 다 끝났는데 다음 주부터가 야근. 음.
오늘은 끝났겠다. 프로젝트도 끝났겠다. 브런치를 먹으러 왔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기
선물해. 기억하겠어.
응.
음.
그래도 하드커버가 낫겠지?
음.
그치? 그래도 하드커버가 나. 이건 진짜 내가 계속 쓰고 싶어 했잖아.
그니까.
너무 예쁘지? 여기 진짜 괜찮아. 그리고 무지가 아니어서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쓸 때마다 기분 좋을 것 같아.
그치? 만년이야. 그게 너무 좋아.
그거 살 거예요?
오케이. 요건 걔.
그 색이야? 그 색밖에 없대?
근데 이 색이 예뻐.
응.
다른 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무난해.
어머.
있거든요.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엽다.
아, 근데 이거는 조금 미, 미소년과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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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요?
미소년과들이 어울릴 것 같아.
나 봐봐, 정면 봐봐.
너무 귀여워지는 느낌.
이 부, 이 부 때 이런 거 귀여워.
아. 아, 너무 귀엽다.
이것도 괜찮아, 근데. 응. 아, 근데 첫 번째 게 더 이쁜 것 같아.
그래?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예, 예.
To hold one you love by your side. Or maybe I just can't seem to sing to save my life.
이게 뭐라고? 이, 이거는 월롱블랑.
밀맥주.
제조원이 파주시 월롱면이야. 이름이 그래서 월롱블랑이야?
어, 국산, 국산, 어, 그 국산 맥주일 거야.
아, 진짜?
어, 국산 맥주일 거야.
월롱블랑. 이렇게. 뭐죠? 휴, 다시 짜네. 어우. 라면 부셔 먹을래?
아니야. 라면 있어?
난 생라면.
여보 먹어. 난 괜찮아.
컵라면, 컵라면 부셔 먹자.
어? 난 괜찮아.
그러니까 아직, 아직 나의 언어가 필터링, <laughs> 필터링이 아직, 필터가 아직 안 껴져 있나?
아니, 나는 컵라면이 어디인지 몰라.
거기 여보.
어디?
그 위에.
그 위에 사료로 쳐놓.
여보 피곤하다니.
아니, 그게 그.
서율이 언어 탑재가 안 돼 있는 거야?
아, 저거.
응?
그냥 갖다 줘.
여보, 서율이가 라면으로 안주를 먹고 싶네? <laughs> 아, 띠릭띠릭 가져오란 소리군 하고 가서 가져와야지.
여보, 그건 몰라?
응? 뭐?
일부러 모른 척 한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왜 그러는 거야 혹시? 예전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사랑, 이리 와. 그럼 언니 옆으로 와. 사랑이도 여기 출연할래? 언니 브이로그? 응? 헉, 맛있겠다. 역시 라면엔, 아니 맥주엔 라면이지.
몸무게가 늘면 출근 한 시간 당겨. 아,
그거 알아? 이 컵라면 생라면이 훨씬 맛있다.
맞아.
면이 얇아가지고.
맞아.
그래서 전 찍먹이죠. 생라면은.
모른 척한 거.
응.
어, 이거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응.
왜 눈치 봐 너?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정말 힘들었다. 그렇지?
십, 십 킬로미터 완주 성공.
성공! <laughs> 대성공! 어떠십니까? 근데 진짜 정말 십 킬로그램 뛴 사람 같아. <laughs> 너무 힘들었다. 아, 너무 배고파. 맥주 먹고 싶다. 그 저희 그 같이 서약서 읽고 제일 친한 친구 애기들이 쌍둥이여서 그 친구들이 화동으로 반지를 가져다 주려고요.
음, 그 오렌지 주스 같네, 진짜.
그게 훨씬 맛있죠.
음.